오래 함께 있지만 멀어진 느낌이 드시나요? 회복은 어렵지 않습니다. 단, 진심이 필요합니다. 일. 하루 한 번 눈을 마주치세요. 눈빛은 말보다 강합니다. 당신을 보고 있다는 따뜻한 신호입니다. 이. 고맙다는 말 입 밖으로 꺼내세요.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. 작은 말이 서로를 살립니다. 삼. 하루 십 분 대화 시간을 만드세요. 뉴스 말고 서로의 마음을 이야기하세요. 말하지 않으면 마음도 멀어집니다. 사. 함께 걷기. 나란히 걷는 시간은 마음도 나란히 만듭니다. 침묵이어도 괜찮습니다. 함께 있는 게 중요합니다. 오. 손을 잡으세요. 오랜만이더라도 먼저 내밀어 보세요. 손끝에서 다시 시작됩니다. 부부 사이 기적은 거창한 변화가 아닙니다. 아주 작은 습관이 사랑을 다시 피워냅니다.